배우자 신분증을 가지고 그 사람이 부정을 한 거고 그 사람은 적법하게 처벌을 받아야 될 문제이지 지금 얘기하는 부정선거하고는 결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떡해요? 아니 국장님 저 혼자 10만 표 투표할게요 그러면. 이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신 겁니다. 말 같지도 않은 지금 말씀을 하십니까?
이 진행 과정에서 말씀 우려하시는 것처럼 투표함을 바꿔치기 한다든지 투표지를 투입한다든지 이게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아 그럼 나와 있는 영상들은 뭐야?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절대 단 한 번도 그럴 수도 없고 아예 가능한 게 아니라는 거를 그걸 근본적으로 없다는 걸 다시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다는 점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다음 질문해 드릴게요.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제1국장 이상릉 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윤어게인의 안정권 대표고요. 일단 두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 아까 말씀 중에 절대 사전선거 시스템상 부정선거는 없다고 단언하셨습니다. 맞죠? 맞습니까?
예.
그리고 말씀하시는 요지 중에 이 선관위 직원들의 법적인 책임의 한계와 그리고 입법에 대한 책임의 여부에 대해서 모호하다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럼 제가 일단 질문을 바꿔 다시 질문을 하나 바로 드리겠습니다. 시간 내에. 부정선거의 범위라는 것은 어떤 게 부정선거입니까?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선관위 국장으로서의 범위, 카테고리 있습니까? 답변해 주십시오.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예.
일반적으로 부정선거라면은 후보자도 부정선거에서 여러 가지 모든 걸 통칭할 수 있는데 지금 최근에 얘기하는 거는 국민의 뜻이 담긴 투표 결과를 왜곡시키기 위해서 투표지를 아예 바꾸거나 추가하거나 그래서 아예 그 당선을 바꾸기 위한 조작이 있었다는 걸 그걸 얘기하는 걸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충분히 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렇다면 부정선거라는 것은 선거 자체가 선거에 국민들이 주권의 의사를 당선을 시킬 목적으로 선거를 하는 건데 그 당선의 목적에 위해가 가하거나 오염이 되었다라는 것 모든 행위를 부정선거라고 통칭합니다. 저희가 이야기하기로는 2018년에 대만에서 개표인수하고 참관인수가 한 표 차이 나서 선거 무효된 사례를 아시죠?
자, 간략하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선거에도 한 사람이 두 번 선거를 했던 사례를 아시죠? 아시죠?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아시죠?
아니,
답변해 주세요.
이상민님 아십니까?
여자 한 명이 두 번 투표했던 사례 알고 계시죠?
모르십니까?
답변해 주세요.
뉴스를 통해서 알고 계신 사본처리가 됐습니다.
모릅니다.
예?
모릅니다. 혹시 강남에서 사위투표했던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자, 예. 사전투표 한 분이 두 번, 남편 것까지 두 번 선거를, 그렇죠.
배우자 사위투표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십니다. 예.
알고 계시다는 이야기죠.
예, 예.
그러면 서버든 지금 말씀드리는 사전투표의 증거의 이 명확성이든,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주장하는 건 사전투표에 오염이 있더라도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두 번 투표했다라는 것 자체가 부정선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이건 분명한 선거의 오염이고 선거가 취소되고 재선거가 치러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자, 들어보세요.
어때요, 선관위 입장?
예, 됐습니다. 자, 잠깐, 잠깐.
맞습니다. 잘못된 건 당연히 맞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법적인 처벌을
자, 좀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강남의 사위투표권 얘기하시는 거는 배우자 신분증을 가지고 그 사람이 부정을 한 거고 그 사람은 적법하게 처벌을 받아야 될 문제이지 지금 얘기하는 부정선거하고는 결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떡해요? 그게 부정선거지!
한 사람이 두 번 선거를 한 것 자체가 선거가 오염된 건데
아니, 뭐야!
그리고 방금 발제하신 교수님에서 말씀하신 거 다시 한번 사실관계 말씀드리면요. 폐쇄망으로 운영되는 그거는 사전투표를 운영할 때 쓰는 통합선거인명부를 쓰는 그 망은 국가망 쓰는 게 아니고 폐쇄망으로 저희 별도로 한 거 맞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소를 확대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지금 법에 읍면동별 한계라고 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법 개정이 되면 얼마든지 확대할 수 있습니다.
아니,
물론 해킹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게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오프라인에서 다층적인 감시체계를 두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국장님! 그럼 저 혼자 1만 표 저기 싹 쓸어다가 투표하면 그거 부정선거 아니에요? 아니, 국장님, 저 혼자 10만 표 투표할게요, 그러면!
선거가 오염됐는데 부정선거가 아니라니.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그런 내용, 또 우리가 주제 발표한 내용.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버 망기토TV 박기태라고 합니다. 예, 저 진짜 아주 상식적이고 사회 통념적인 얘기를 할 건데요. 치킨 배달을 시켜 먹잖아요. 요새는 치킨집 봉인지가 아주 기가 막히게 붙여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킨집 봉인지만 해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붙여져 있습니다. 이거를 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응? 치킨집 봉인지만 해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누군가 배달기사나 뭐 이렇게 문제가 생겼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책임을 질 수 있는 구조가 치킨집 봉인지만 해도 이렇게 남는다는 얘기예요. 그게 만약에 훼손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배달자나 아니면 그 치킨집에서 거기서 다시 환불을 해주거나 책임을 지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은 선관위에서 지금 이번에 뭐 말 같지도 않은 그 어떤 봉인지를 내놓으셨는데 자국이 남지 않는 봉인지를 내놓았습니다. 그거는 도대체 어떠한 연유로, 어떠한 생각으로 자국이 남지 않는 봉인지, 그게 봉인지입니까? 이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신 겁니다. 말 같지도 않은 지금 말씀을 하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질문 마무리 됐으니 국장 간단하게 답변하세요.
지금 봉인지의 기능은 그 봉인지에다 아까 정당 추천위원이나 참관인 서명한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붙여놓은 서명한 다음에 그걸 떼어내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는 투표함에 자국이 남냐 얘기하시는 거고, 그걸 떼게 되면은 봉인이 자체가 떼어졌다는 목표라는 훼손 표시가 나타납니다. 참관인의 서명이 만약에 훼손된 표시가 있으면 떼어냈다는 거고요. 그게 투표함에 자국이 남냐 안 남냐 이거하고는 참관인의 서명이 제대로 유지가 돼 있냐 아니냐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봉인지의 효력이 떼었다는 그 표시가 나타났냐 안 나타났냐 그걸 가지고 봉인지의 유효성을 판단하는 겁니다.
아니요, 봉인지가 저 마이크 잠깐만요. 아직 2분 안 됐어요, 저. 네, 감사합니다. 아니, 봉인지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어디 뭐 그런데 협력업체를 들어가면서도 여기 카메라 봉인을 할 때 카메라를 딱 봉인지를 붙여놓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걸 뗐을 때 만약에 어떤 나오는 과정에 만약에 그게 떼어진 자국이 있으면은 아, 이게 뭔가 잘못이 됐구나. 지금 여기에 떼어진 자국이 있으니 뭔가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겠다. 뭔가 보안상의 문제가 생겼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뭔가 문제를 삼겠다. 이런 것이 봉인지지. 무슨 지금 뭐 어디 뭐 뗐다가 붙였다 뗐다가 붙였다 뭐 그 사이에 막 뭘 집어넣고 저거 하고 이런 게 봉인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들의 전체적인 통념이라는 게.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잠깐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상 3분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부터
예, 저는 제주도민연대 대표 이양입니다. 저는 개표 참관인을 3번 이상 했습니다.
제가 제주시 선관위에서 3일을 금, 토, 일 이렇게 제가 아예 그냥 거기서 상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놀랐던 거는 사전투표 하는데 관외투표가 이게 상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상자가 들어오는데 그 상자를 CCTV가 없는 방에서 라벨 바코드 작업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갖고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업무방해로 오히려 역고소를 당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자를 불렀습니다. 기자를 불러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그 개표 라벨 작업을 한 것이 이게 사무국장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몇 장이 들어간 줄 아십니까? 5,000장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사무국장 방에도 CCTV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에서 정당 참관인 2명이 오기까지 5시간을 기다려야 된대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바로 CCTV가 있는 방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건 다 쇼였던 거였습니다. 제가 봤는데 선관위 안에 들어가니까 그 안에는 CCTV가 복도 위에는 실제로 라벨링 작업하는 데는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원희룡 전 도지사가 와서 그것을 보고를 받고 와서 확인을 하고 국힘당에 지시를 하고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부천에서 똑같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TV조선에 방영이 됐는데요. 5만 표가 똑같이 사무국장 방에 있었습니다. CCTV가 돌려진 채로 있는 채로. 자, 제가 묻겠습니다. 국장님. 왜 CCTV가 없는 방에서 관외 투표용지를 분류 작업을 하시고 정당 참관이 오기까지 왜 대기 장소가 하나도 없습니까? 그거 답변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세요. 자, 마무리하세요.
아직 2분 안 됐어요, 2분.
자, 그 관외 투표가 사전투표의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지 그걸 말씀해 주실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사전투표는 1,500만 표 정도 했다고 알 수 있어요. 34.74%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득표율을. 그렇지만 그 중에서 사전투표에서 관외투표가 정확하게 몇 장을 우리가 투표를 했는지는 공식 자료가 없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바로 그 라벨링이 끝난 그 상태에서 모든 것이 자료가 입력이 되면 그 이후부터는 중앙선관위 안에서 전국에 있는 이게 매뉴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와.
어떻게 CCTV가 없는 장소에서 labeling을 하고 그것이 사무국장 CCTV가 없는 방에서 보관을 5시간 이상 하는 것이 전국 매뉴얼입니까?
와.
제가 그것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와!
자, 이제,
일단 앞에 두 가지 질문으로 이해되는데요. 일단 절차부터 말씀드려요. 아까 관내 송년 봉투가 구시군 선관위에 오면 CCTV 없는 데 있다. 그걸 지적하신 거잖아요.
네, 봤습니다. 직접 봤어요.
관내 송년 봉투를 보관하는 장소가 작게 투표함을 보관하는 장소가 지정이 돼 있지요. 좁게. 거기에는 24시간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체국에서 오면은
아니요, labeling 작업하는 데가 왜 없냐고요. Labeling 작업하는 데가 바코드
우측에서 오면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차적으로 수량이 맞는지 확인하고 선거인이 맞는지 그걸 점검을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작업하는 데가 CCTV가 없다고요.
예. 자, 이제, 자, 그 부분은
아니, 위원장님 좀 말씀 좀 하게 좀 냅두세요.
우리가 자세히 들었으니까 그 내용을
아니, 국장님이 저기 대답 좀 하게 좀 기다려주세요.
직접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답변을, 예? 아니, 여기서 국장이
자, 그만. 국장님 대답 좀 해주세요. 국장님.
확실하게 답변하세요.
그 접수하고 그 숫자 헤아리고 하는 그 장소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에는 CCTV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사무실에
뭐야?
보관하고 투표함에 투입하는 들어가 거기서부터는 24시간 실시간 중계 녹화되고 중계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분류 작업하는데 거기 바로 옆에가 빈 투표용지가 있는 방이 있었어요.
근데 그 방에서 작업할 공간이 작은 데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아니 그러니까 왜 거기에다 굳이 CCTV를 안 설치하시냐고요?
근데 말씀드릴게요. 근데 그 작업을 접수할 때부터 확인할 때 요때 정당 추천 위원님하고 같이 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거는 예전 지금 말씀하세요. 아예 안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뒤에 말씀하신 관내 숫자 다 공개되고 있습니다.
몇 퍼센트 했습니까 이번에?
숫자를 제가 외우고 있는 건 아닌데.
야,
아니야, 지금 답변하고 있잖아요, 위원장님.
잠깐 들어보세요.
국민은 선관위를 믿지 않습니다. 국민은 선관위를 믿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국민은 선관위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나온 이 모든 절차들에 대한 확실한 검증을 해달라. 지금 여기서 떠들고 계시는 겁니다. 왜 이 얘기를 못 들으십니까?
어?
이거는 법의 의지가 아닙니다. 선관위가 할 수 있는 의지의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자꾸 법으로 도피하십니까? 의지를 가지고 국민의 의혹을 정확하게 검증하고 보여달라. 이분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왜 자꾸 딴소리 하십니까?
어!